월세를 쫓겨나고 집 사주고 걸뱅이 되는 거야.
맞아요.
아, 결혼시키고 나면 아버지 어머니가 거지가 돼. 근데 자존심 때문에 자식들한테 말을 못해. 근데 옛날 지금 노인들 보, 보 사람들은 애 두세 명씩 낳기 때문에 결혼 세 놈, 네 놈 시키고 나면 거지야. 그래, 그래요? 퇴직금 몇십 년 근무해서 공무원 퇴직금 받은 게 다 날아가 버려. 애 둘만 시집 보내면 장가 보내면.
맞아, 맞아.
그래, 안 그래요? 모든 국민들이 빚이 지금 천조인데 서민들의 빚이 연간 백조가 이자로 나가. 내가 그 천조를 갚아주려고 그랬죠? 그게 일 인당 십팔 이상 일억씩 그거 갚아주면은 지금 이자 내겠나 안 내겠나?
네, 감사합니다.
안 내고 빚 다 없어져.
맞아.
은행에 빚 있는 사람은 십팔 세 이상 일억씩 줄 때 공제하고 줘. 은행 빚이 다 없어져. 시중에 인플레 안 생겨. 맞아 맞아. 가계부채가 천조. 우리 지디피와 맞먹어요. 그걸 해결 안 하는 한 시중에 가게 다 문 닫는 거예요. 왜? 은행에 다 갖다 주고 학원에 다 갖다 주고 뭐요?
그 진짜요. 너무 심해.
아파트 관리비 나가고 초등학생부터 과외 보내야 돼. 학원에 해야 돼. 중학교, 고등학교, 초등학교, 공, 아니, 아니, 유치원부터 어, 영어 유치원부터 학원을 보내야 돼.
맞아. 영어학원 보내고. 음,
거기에 애가 두 명만 있으면 그냥 집안 거들나는 거예요.
맞아.
아, 그리고 실제 반찬 사러 가서 뭐 사 먹을 게 없어요. 뭐 시중에 가서 뭐 소비가 안 일어나.